Morning morning. 새하얀 빗방울.
나 좀 봐봐.
아우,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.
아, 뭐야.
아,
아, 구도가 틀려먹었잖아.
아 구도는 네가 맞춰야지.
얼, 얼굴, 얼굴이 틀려먹었나?
아!
자, 얼굴만 이러고 있어봐.
힘들어. 에휴, 이쁜 놈.
아, 이거.
이쁜 놈.
오늘 내 예뻤어 맞았으면 이미 죽었다. 이게 언니 뭐 할 때 표정인 줄 알아? 서면 볼 때. <laughs> 난 언니만 그려.
또 그걸로 내 눈 찌르려고?
알겠다. 자, 자.
뭘 그린 거야 도대체?
나 조용해.
점밖에 없구만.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.
엄마는 임영웅만 좋아하는데? 우리도 안 좋아하고. <laughs> 정면이 엄청 어렵다.
내가 좀 입체적이지. 울퉁불퉁하게 생겼. 에이스 사랑의 K메다.
아, 나 좀 봐줘.
아, 네가 봐. 아, 힘들어. 그려달라고 안 했는데.
눈 감아. 음, 우리 띵이 이제 목욕했어요.
가자.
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이제. 자,
행복해.
행복해 죽겠지? 씻고 나니까.
짠. 오늘은 테니스 치러 갈 거예요. 오늘 아빠랑 같이 테니스 치는 첫날인데 운동하러 가기 전에 필수템 선크림을 바르고 출발을 해볼 거예요. 그리고 화장하고 운동하면은 땀나면서 모공 다 막히잖아요. 그래서 피부에 되게 안 좋아요. 운동하러 갈 때는 따로 쿠션이나 뭐 이런 거 안 바르고 이렇게 베이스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을 바르고 가요. 수분이 되게 가득해서 이렇게 쇼로록 미끄러지는 거 보이세요? 광도 되게 은은하게 나서 약간 꿀피부 같아 보이는 것 같은데?
제가 이게 되게 좋았던 게 피부가 조금 예민해서 안 맞는 거를 쓰면은 막 뭐가 나고 그러거든요. 이거는 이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한 완전 저자극 제품이래요. 요새 운동할 때도 전부 마스크 쓰고 하잖아요. 마스크 쓰고 운동하면 안에 완전 땀 차서 막 뭐 나고 막 이러는데 피부 진정에 되게 좋대요. 이거 바르고 마스크 쓰고 땀을 흘려도 막 뭐 나고 막 이런 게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선크림만 바르고 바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.
랄랄라. 그러게 덥네. 아, 힘들어. 한 게 없는데 힘들어. 힘들어, 힘들어. 쉬는 시간이에요. 아빠가 물을 길러 떠났어요. <laughs> 아, 힘들어. 죽을 것 같아. 테니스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당 보충. <laughs> 맛있겠다.
엄마는 콜라 좀 한 개 시켜줘.
콜라? 음, 맛있어. 클리어.